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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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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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대한민국의 안정을 위하여 우리 국민들이, 모든 국민들이 안정적인 그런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아, 여기 못 눌렀지, 걔는 뭐, 모르겠네. 그러죠, 어.
어, 너무나 아름답다. 어떡해. 어, 어, 너무 아름다워요. 어머, oh my God. 너무 아름다워요. 내 손이 흔들려요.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Oh my God. <laughs> 이 태양이 어, 우리 동화정사에도 하루 종일 비춰주시기만. 어머, 너무 아름다워요. 오, 감사합니다. 태양이 우리가 그 기도하는 그 가루하고 또 닮았네요. 어, 갈매기들도 축하해준다. 어머, 너무 아름다워요. 무지개가 양, 무지개 그, 아, 다 비춰지는 것 같아. 옆으로. 감사합니다. 어, 너무나. 어머, 이렇게 행복한 마음을 주시는 햇님 너무 감사합니다. 어머, 너무 감사합니다. 어머나, 너무 감사합니다. 어머나, 너무 예뻐요. 어머, 너무 아름다워요. 어머, 어머, 너무 아름다워요. 오, 너무 감사합니다.
오, 수고하셨습니다. 오, 수고하셨습니다. 어우, 너무 아름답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너무 수고하셨어요.